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테슬라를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인도 문자도 받았고요. 인도 전날에 잠을 거의 못 자서 일단 아침에 일찍 이케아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광명 이케아죠. 저희 집에서 광명 이케아까지는 거리가 좀 있었는데요. 일단 사당역으로 먼저 이동을 하고 광명까지 버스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이케아다.
광명 이케아에 도착을 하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스타벅스에서 간단하게 노트북도 좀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케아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어, 제가 엄청 일찍 간 줄 알았는데 대기줄이 엄청나더라고요, 처음에. 광명 이케아에 온 거는 제 테슬라를 탐에 있어서 좀 주의사항이나 안전교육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건 따로 없었고 그냥 직접 인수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다음에 인수를 다시 하게 된다면 어 그냥 인도를 하러 여기 광명을 올 이유는 딱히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에다 그대로
안내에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많은 테슬라 차량들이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 됐고,
차량은 여기저기 기본적으로 제가 살펴봤는데 일단은 루프라고 할까요?
와, 이렇게 놔두고
천장 쪽에 새똥이 하나 있었죠.
가방을 트렁크에다 넣어야지.
새똥이 처음에 있었고 그거 외에는 따로 외관상 이상은 없어 보였어요.
오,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제가 처음 타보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뭐야. 어, 새 차 냄새.
그리고 뒤에 저 트렁크에 저게 되게 불편하긴 한데 어, 일단은 지금은 그냥 놔두고 쓰고 있고, 뭐 소화기랑 간단하게 뭐 등록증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 이건 아마 저기 등록대행에서 선물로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저기 삼각대랑 뭐 매트 이제 실려 있었습니다.
소화기 있고, 책자 같은 게 있네. 아, 보증서 넣는 거, 등록, 아, 이거 안전 거고, 매트. 매트는 내 거 따로 할 거고,
아, 그리고 차량 이제 휴대폰 번호 같은 거 이제 적어 놓을 수 있는 그 안내 액세서리라고 하죠.
된 거 같습니다. 등록증 어디 아, 오토로 닫는 건 처음이네.
그것도 있었습니다.
아, 트렁크에 그거 꺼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었고, 차는 되게 깔끔하고 세차 냄새가 조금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뭐 없진 않지만 되게 강한 느낌의 세차 냄새는 아니에요. 제가 니로 탈 때만 해도 세차 냄새가 엄청 강했었는데 어, 상당히 그 부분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바퀴나 이런 것도 다 멀쩡했고, 확실히 전기차를 터, 처음 이제 접해보는데 많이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또 꽂혀 있고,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가지고 저희 집에 들렀다가 알리 용품을 싣고 집 근처에 있는 마젠타라는 틴팅샵을 왔습니다. 제가 진행한 패키지는 와이프 패키지고 추가금을 내서 하버캠프 전면 세라믹 본드, 측후면 베스트 본드, 그래서 플러스 십오만 원 해서 총 백오만 원이었고요. 예약금 오만 원으로 일단 예약을 걸고 진행을 했습니다. 피피에프와 디스플레이 쪽 전면 리어 쪽에 강화유리 보호 필름과 뭐 도장면 보호, 루프 발수 코팅, 시트 보호, 타이어 드레싱 뭐 이렇게 있었고, 그 외에 신차 검수 사진 전송이랑 피톤치드 세차 증후군 제거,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마젠타에 있는 서비스들 오십 퍼센트 할인이 있었는데요. 어, 저는 일단은 기본적인 것만 했고, 이전에 틴팅샵을 몇 번 이용한 적이 있었는데 한 번도 정상적인 서비스를 받았다라는 기억이 없어서 사실 좀 많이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예약을 했습니다. 이곳은 부부분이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정직하게 진행하시지 않을까 해서 예약을 했었고, 많은 차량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연락을 하면 연락은 잘 주셨는데 먼저 사진을 보내주시거나 하는 건 좀 부족하더라고요. 약간 아쉬운 부분이 많은 틴팅샵이었고, 틴팅 자체는 되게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어, 농도도 상담을 잘 해주셔서 그런 부분은 잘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 틴팅이 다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전면이 우글우글 거리는 게 아직 있어요. 이 부분은 시간이 좀 더 지난 다음에 완벽하게 가시성이 좋아지는지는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에 제가 진행했던 틴팅들에 비해서는 가장 고가의 틴팅을 진행했는데 지금 현재는 사실 다르지 않거든요. 다른 틴팅들하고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또 그 외에 아쉬운 게 이제 루프 같은 경우는 발수가 됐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실제 이제 차량을 틴팅하고 나서 장마 시즌이었는데 발수 코팅제를 약한 걸 쓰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외관도 어느 정도 깔끔하게 닦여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도장 보호나 가죽 보호제를 바른 건지 아닌지는 티가 나진 않아요. 그 외에 제가 가져다 드린 알리 제품 설치를 해주셨는데 특히 거치대 같은 경우는 선정리가 완벽해서 더 이상 만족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진행을 한다면 뭐 마젠타에서 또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수에서 틴팅까지 간단한 느낌을 남겨봤고요. 이 다음에는 테슬라 타면서 또 느끼는 점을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